16일 초복을 맞이해 구로역 근처의 닭백숙집을 찾았습니다. 점심시간이 되자 북적이는 가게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많은 손님들이 마스크를 착용한 채 속속 들어왔습니다. 초복에 먹는 삼계탕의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.
꼭 그렇지만 않아요. 왜냐면 꼭 이거 먹는다고 그래갖고 갑자기 뭐 없던 힘이 난다거나 <laughs> 원기복 되는 것보다도 그러니까 뭐랄까 뭐 습관적이라고 그럴까 뭐 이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거니까 뭐 이거 먹고 뭐 금방 뭐 힘이 나고 안 나고 떠나서 그냥 복날이니까 그냥 한번 먹어줘야 되지 않나 하고 그런 생각이 많이 있어요.
삼계탕은 전통적으로 우리 옛 조상 때부터 여름 보양식으로 삼계탕이 닭고기가 아주 우리 몸에 아주 유익하고 좋다는 그런 저기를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여름철에는 삼계탕의 보양식이 최고인 것 같아요. 뭐 비싸게 무슨 뭐 비싼 보양식보다 삼계탕이 굉장히 대중적이고 또 실용적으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다지 그런 느낌은 안 들고요. 그냥 습관적으로, 전통적으로 그래서 먹으니까 같이 먹는 것 같아요.
올 여름 굉장한 폭염이 예고됐습니다. 본격적인 피서철이 다가오면서 어떻게 여름을 날 계획인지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.
글쎄요, 뭐 예전 같으면 저 여름에 뭐 피서들도 많이 가고 뭐 그럴 텐데 뭐 요즘 또 뭐 코로나 때문에 안 좋으니까 아무래도 그냥 집이나 뭐 어디 그냥 조용한데 사람들 많지 않은데 그래서 그냥 조용히 보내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지금 아시다시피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리두기를 하면서 피서 이 무더운 여름을 보내는 것 가장 좋은 방법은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. 우리 동네 산들도 많아요. 동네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동네 산들이 있고 그래서 그 동네 산에서 요즘에는 지자체에서 데크길 같은 것을 아주 잘 꾸며놨어요. 또 제 헬스 시설 같은 것도 동네 동산에 올라가 보면 많이 돼 있고 그런데 그런 데 가서 헬스도 하고 그 다음에 데크길로 해서 한두 시간 걸으면은 뭐 보통 제 경험으로는 1시간 반 걸으면은 10,000보 이상 걷게 되더라고요. 이제 빠른 걸음으로도 걷고 아주 또 나무 푸르른 초목을 보면서 산책하면 그보다 더 좋은 피서가 없는 것 같습니다.
특별한 계획보다는 열심히 일하면은 뭐 초복이나 뭐 중복, 말복 이런 거 생각할 겨를 없이 바로 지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